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8년 4월에 출고된 2018년식 쌍용 티볼리 에어 디젤 IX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59,000km 정도 탄 차량이고요. 판매 금액은 1,450만원. 그리고 제조사 보증기간이 5년에 10만 km이기 때문에 아직 내후년 4월까지 보증기간이 남아 있고요. 네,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8년 4월 12일 출고 2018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59,146km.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 쪽도 멀쩡하고요. 뭐 따로 특이사항 같은 건 전혀 없네요. 성능 기록부상으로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짙은 녹색 차량인데 투톤으로 흰색이랑 짙은 녹색 투톤으로 들어가 있고요. 커팅을 들어가 있고 전면 측면 사진입니다. 후면 사진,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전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 휠 타이어 모습인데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어 보이고 휠도 전반적으로 깨끗해 보이네요. 타이어는 너무 많이 안 남아 있거나 하면 교환해 드리니까 타이어 상태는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오시면 되고, 여기는 엔진룸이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 내비게이션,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59,152km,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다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오토미션, 조수석, 그리고 바닥에 코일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도 코일 매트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장착되어 있고 뒷좌석도 코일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차는 너무 깨끗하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예, 트렁크 모습입니다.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 차는 너무 깨끗하죠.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18년 4월에 출고된 2018년식 쌍용 티볼리 에어 디젤 IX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59,000km 정도 탄 차량이고요. 아직 내후년 4월까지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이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량 금액은 굉장히 가성비 좋게 나왔고요. 1,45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